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나무꾼이 나무를 하러 산에 갔다가 크고 사나운 곰을 만났습니다. 한 친구는 자기만 살려고 재빨리 도망을 쳐서 나무 위로 올라갔지만 다른 친구는 그만 도망을 가지 못하고 땅바닥에 엎드려 죽은 채 하고 있었답니다. 곰은 이 엎드려 있는 사람의 머리에 냄새를 맡더니만 죽은 줄 알고 가버렸습니다. 나무에 올라갔던 친구가 그때서야 안심하고 내려와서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곰이 자네에게 뭔가 말하는 것 같은데 뭐라 그러던가? 그랬더니 친구가 하는 말이, 그래, 자네같이 위험에 처한 친구를 놓아두고 가는 녀석하고는 사귀지 말라고 그랬더군. 여러분, 미련한 곰도 관계의 중요성을 안다는 것입니다. 즉 삶이란 관계이고 신앙이란 그 관계를 어떻게 회복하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루는 유대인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육백여 가지나 되는 그 계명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했습니다. 오늘은 교회 울타리를 넘어서서 세상, 즉 믿지 않는 이웃들과의 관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설교 제목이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라인데, 이것은 곧 세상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방방 뜨는 여기자 생생 미국 일지라고 하는 책을 쓴 한국일보의 정숙희 기자가 몇 년 전에 한국일보 칼럼에 이런 글을 실은 적이 있습니다. 그 글을 그대로 여러분에게 전달을 하면 이렇습니다. 그런데 장로나 권사, 집사라는 호칭을 교회 밖에서도 그토록 남용하는 직분자들이 직분에 맞게 살고 있는가는 도무지 회의적이다. 사회에서 교회 직분을 은근히 과시하는 사람은 그것이 명예롭다거나 자랑할 만한 계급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요즘 한인 사회에서 장로나 권사 등의 직분을 명예롭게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교회가 신자들의 비율을 맞추느라 워낙 많은 숫자를 양산한 탓도 있지만 신앙으로 보나 인격적으로 보나 자격 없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다.
또한 한국을 시끌벅적하게 만들었던 온갖 재정비리 스캔들로부터 시작을 해서 사회에서 물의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대개 교회의 중진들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제는 선량한 장로와 권사들이 직분을 부끄러워할 세상이 됐다. 얼마 전 한인타운에서 식당을 운영했던 목사 부부의 상상을 초월한 절약 비리를 한탄한 글이 교계신문에 실렸다. 식당 종업원들이 고발한 내용을 옮긴 이 글에 따르면 손님이 먹고 남은 반찬을 걷어서 다른 손님 상에 내어주는 일은 항상 있는 일이고, 어쩌다 남은 반찬을 버리려 하면 종업원을 야단치기 일쑤였다. 물값을 아끼려고 김치를 담글 때는 한 번 이상 헹구지 못하게 했으며, 설거지통 물은 하루 한 번만 교체하게 해서 일하던 라티노 노동자들이 한국 사람을 더러운 민족으로 오해할 정도가 되었다는 것이다. 엘에이 한 업주는 가게에서 사람을 쓸 때 기독교인, 특히 들어와서 기도부터 하는 사람은 절대 안 쓴다고 하는 직원 채용의 원칙을 들려주었다. 왜냐하면 경험상 이런 사람 치고 일할 때 기독교의 가르침은커녕 상식을 지키는 사람이 너무도 없기 때문이다. 이 업주는 또 마켓에 시장 보러 갈 때 일요일 교회 끝날 시간에는 가능한 한 피한다고 했다. 왜냐하면 교인들은 장 보는 매너마저 너무나 무례하고 질서가 없기 때문이란다. 이분의 지적은 꼭 크리스찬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다. 대다수 양식 없는 한국인의 자화상이다. 그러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가르침을 따르는 기독교인은 모범을 보여주길 바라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기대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을 하리요? 밖에 내다 버리어 밟힐 뿐이다 라고 한 예수님의 말씀을 귀 있는 직분자들은 들어야 할 것이다. 저는 이 칼럼을 읽고 얼굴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칼럼을 쓴 정 기자는 이 글이 나간 후에 교회협의회 목사님들로부터 야단을 맞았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기자의 말이 전혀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낸 것인가요? 아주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바른 신앙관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가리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교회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세상에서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 와서 신앙훈련 받고 재무장하여 세상에 나가 믿음, 믿음을 실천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 후에 혹시 마켓 가시게 되면 매너 있는 쇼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목사를 성직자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목사는 성직자입니다. 그러나 목사만 성직자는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 크리스찬을 우리는 성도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신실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무슨 일을 하던 그의 직업은 성직입니다. 그 직업을 수행하는 자가 거룩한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 여러분들의 직업은 그러하기에 모두 성직인 줄로 믿습니다. 한국 직장사역연구소 소장이었던 방성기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선교적인 차원에서 볼 때 교회 안의 주연은 목사이고 조연은 교인이다. 그러나 세상에서는 주연은 교인이고 조연은 목사이다. 그런데 자꾸 교인들이 교회 안에서 주연 역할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기고 깨어지는 것이다. 교인들이 주연을 역할을 해야 하는 곳이 바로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어느 대학교의 교수님 한 분이 학기 초에 학교 게시판에 자신이 예수 믿는 교수임을 밝히고 자신과 함께 성경 공부할 학생을 모집하는 광고를 냈습니다. 서른두 명이 신청을 했는데 그 중에 아홉 명이 전혀 교회를 다니지 않는 학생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일 목사가 그 학교의 게시판에 그와 같은 광고를 냈다면 어떠했을까요? 그래도 학생들이 왔을까요? 아마도 몇 명쯤은 왔을 건지 모릅니다. 그러나 전혀 교회를 다녀보지 않은 학생은 거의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교회에 나가본 경험이 없는 대학생들에게 전도하기에는 목사보다 교수가 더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은요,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떨어질 때 힘이 생기듯이 크리스찬은 세상에서 각자 하고 있는 분야에서 세상 사람보다 앞서야 합니다. 물론 크리스찬으로서 욕심은 버려야 합니다. 그러나 의욕을 버리면 안 됩니다. 학생은 열심히 공부해서 그 분야에서 최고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시는 분야에서 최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돈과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복음 전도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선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사업계에, 비지, 세일즈 분야에, 그리고 부동산에서, 회사원으로, 식당에서, 관광업에서, 그리고 군대에서 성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일하시는 현장에 파송되어 있는 선교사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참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제가 본 영화 가운데 Chariots Fire, 불의 전차라고 하는 아주 감동 깊은 영화를 본 적이 있어요. 이 영화는 스코틀랜드의 육상 선수로 올림픽에 출전하는 에릭 리들이라고 하는 선수의 이야기를 그린 것입니다. 그는 원래 중국에서 태어나서 중국 선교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러나 육상 실력 때문에 선교 계획을 잠시 미루고 훈련에 돌입을 했어요. 이것을 그의 누이 동생은 못마땅하게 여긴 것 같아요. 신앙을 저버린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누이에게 에릭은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은 중국 선교를 위해 나를 만드셨다. 그러나 또한 나에게 달리는 재능을 주셨다. 나는 달릴 때 하나님의 기쁨을 느낀다. 성도 여러분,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얼마나 성숙한 신앙입니까? 에릭 리들은 천구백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서 사백 미터 육상 경기에 금메달을 땁니다. 사실 에릭은 백 미터 경기의 금메달 후보였지만요, 그 백 미터 예선 경기가 주일이었기 때문에 출전하는 것을 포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주 종목이 아니었던 사백 미터에 출전하여 세계 신기록을 세우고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처음 이백 미터는 제 힘으로 최선을 다해 뛰었고 나머지 이백 미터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더 힘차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에릭 리들은 스물세 살 젊은 나이에 중국 선교사로 복음을 전하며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다가 마흔네 살의 나이로 짧은 삶을 마쳤습니다. 성직자 필요합니다. 그러나 세상엔 신앙이 깊은 정치인, 신앙이 깊은 비즈니스맨, 예술인, 체육인, 군인 등 모든 직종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이야기로 우리의 눈길을 한번 돌려보십시다. 이 이야기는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주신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미스터, 아저씨라고 부르던 이 여인이 나중에는 이분이 기다리던 메시아임을 깨닫고는 마스터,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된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보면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 여인은 주님과의 일차적인 관계가 회복이 되자 제일 먼저 한 결심이 그리고 한 행동이 그 물동이를 버렸다는 겁니다.
이 물동이는 이 여인에게 있어서 무척 중요했던 생존 수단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물동이는 이 여인의 지난날의 삶의 방식이요, 지난날의 가치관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진정 중요한 것을 발견을 했기 때문에 이전에 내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이제는 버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들도 이 우물가에서 물동이를 들고 그것이 내 인생의 전부인 양 우물가를 오고 갔던 인생을 포기, 포기하고 생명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게 되었던 것이 언제부터입니까? 이렇게 주님과의 만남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난 내 자신을 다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인은 동네로 돌아가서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중에는 자신의 가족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동네 사람들은 이 여인이 외면하고 피해 다녔던 사람입니다. 대부분의 동네 사람들이 이 여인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뒤에서 수군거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을 만나 관계를 맺은 이 여인에게는 더 이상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았고 부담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혹은 내가 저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제는 상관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은 주님을 만남으로 새 사람이 되었고 동네 사람들을 새롭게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영적인 눈으로 볼 때 그저 그들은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한 영혼들이었습니다. 자신이 만난 그분을 만나야 할 사람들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소망 없이 아주 소극적으로 다른 사람 눈 피하며 살던 이 여인이 이제 동네 사람들 앞에서 담대히 말하는 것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이 된 거예요. 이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여러분, 이 말씀을 표준 번역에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한 일을 모두 알아맞히신 분이 계십니다. 와서 보십시오. 그분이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이 여인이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자신이 만난 주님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전도하고 있는 겁니다. 내비게이터 선교단체의 mission statement에 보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주님을 아는 것이고 그리고 주님을 알리는 것이다.
이 여인은 주님을 알게 되자 자신이 알게 된 그 주님을 동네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을 만난, 주님과 관계를 회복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이 여인이 만난 주님을 아십니까? 그럼 이제 그 주님을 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하기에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이 나면 하는 것, 신앙이 생기면 하는 것, 교회 나온 지 오래되면 하는 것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이 전도는 더 잘합니다. 이유는 아직도 교회 안 다닌 사람들과 친분이 있고 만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한 지 오래된 사람들은요, 많은 경우에 자기가 아는 사람들이 모두 교회 나가기 때문에 전도할 대상이 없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오이코스 관계 전도 집회를 했는데 강사로 오신 목사님이 가까운 당신들 주변에 교회 안 다닌 사람 스무 명 쓰라고 했는데 저는 열 명도 못 썼어요. 그러면서 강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비기독교인들과 일부러 만남의 기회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연합감리교회에 딕 윌스라고 하는 감독님이 계세요. 이분이 감독이 되시기 전에 플로리다에 있는 그리스도 연합감리교회 담임 목사님이셔가지고 교회를 크게 부흥을 시켰어요. 그리고 감독이 되셔가지고 테네시 연회 감독이 되셨습니다. 제가 테네시를 방문하면서 그 감독님을 찾아뵌 적이 있는데 그 감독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감독님이요, 키도 작고 대머리인데 평일에는요 까만 가죽 잠바 입고 모터사이클, 할리 데이비스라고 하는 모터사이클 타고 다니신대요. 그리고는 스타벅에 가셔서 커피 마시면서 큐티를 하신대요. 그런데 그 모터사이클을 통해서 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됐다는 거예요. 한 번은 비행기 조종사 파일럿가 오더니 저 바깥에 있는 할리 데이비스가 당신의 것입니까? 하면서 대화가 시작이 됐어요. 그럼 알고 보니까 이 파일럿가 가정에 문제가 있어서 이혼을 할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날 감독님을 만나고 새롭게 주님을 만나면서 그 가정이 회복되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여러분, 전도를 내일로 미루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은 사탄이 마귀들, 자기 부하들을 데리고 회의를 했대요. 자, 어떻게 하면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떼어놓을 수 있을까? 그랬더니 한 마귀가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 어떨까요? 그랬더니 사탄이 야야야, 걔네들은 그거 믿지도 않는다. 하나님은 꼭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야. 그럼 천국이 없다고 하면 어떨까요? 야야야, 그 크리스찬들은 천국이 천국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한 마귀가 그러면 다 있는데, 하나님도 있고 천국도 있는데 내일 하면 됩니다 라고 꼬시면 어떨까요? 그랬더니 사탄이 야, 그거 좋겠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내일 하지 라고 하는 생각이 들면 누가 주는 생각입니까? 사탄이 주는 생각이에요. 제가 뉴저지에서 목회할 때 저희 교회에 여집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 남편이 교회를 안 나와요. 그분 이름도 제가 잊지를 않습니다. 김정일 형제예요. 근데 쉰네 살에 위암이 걸리셨어요. 서울 약대 나오고 정말 똑똑하고 잘 나가던 사람입니다. 제 목회 가운데 잊혀지지 않는 교인이에요. 한 번은 수요일 날 오후 늦게 자동차가 고장이 나서 자동차를 고치고 그리고 교회를 향하는데 수요 예배를 위해서 그분이 입원해 있는 병원을 지나게 됐어요. 제가 그 병원을 지나면서 잠시 망설였습니다. 수요 예배 때문에 빨리 교회는 가게 돼, 가야 하는데 성령님께서 자꾸 병원에 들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들렸더니 일주일 전보다 더 야윈 모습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 사람에게 구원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라고 해서 제가 예수님 십자가 옆에 달렸다가 마지막 순간에 믿고 구원받은 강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주님을 영접하는 영접 기도를 그분과 드렸어요. 그 다음날 밤늦게 그분의 아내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 이제 곧 임종을 하실 것 같다는 겁니다. 불이 나게 그분 댁으로 갔습니다. 침대에 누워 계시는 그분에게 소위 말하는 deathbed 세례 예식, 임종 전에 세례 예식을 베풀었어요. 그러면서 그 아내분이 하시는 말씀이 삼 년 동안 보지 않았던 아들과 아버지가 아들과 문제가 있었나 봐요. 며칠 전에 화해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래서 그분에게 당신이 아들과 화해했듯이 당신의 아버지 되시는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화해하시고 평안히 눈을 감으세요. 그리고는 그분의 눈을 제가 감겨 드렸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그분을 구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수요일 날 그분을 내가 심방하지 않았다고 그러면 저는 큰 부담을 가지고 살았을 겁니다.
가시고기라고 하는 소설을 쓰신 조창인 씨가 그 소설에서 이런 말을 하십니다. 그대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어간 이가 그토록 살고 싶었던 내일입니다. 그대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어간 이가 그토록 살고 싶었던 내일이라는 겁니다. 이웃을 향해 여러분이 만난 주님을 전하는 것, 내일로 미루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무엇을 전해야 합니까? 한 번은 어느 교회에 어머니 날 연세가 드신 은퇴하신 목사님, 원로 목사님이 설교를 하셨어요. 설교를 하시면서 어머니 날 그 설교를 이렇게 시작을 하십니다. 저는 한 여인을 압니다. 저는 그 여인을 무척 사랑합니다. 그 여인의 품에 안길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낍니다. 그녀의 이름은 어머니입니다. 그 설교를 듣고 있던 그 교회 젊은 전도사가, 야, 이 설교 기가 막히다. 나도 이제 어, 목회를 하게 되면 이 어머니 날 이 설교를 꼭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드디어 이 전도사가 목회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첫 목회지인데 어머니 날이 됐습니다. 그 원로 목사님 설교가 생각이 나가지고 그렇게 흉내를 냈어요. 설교 시작을, 저는 한 여인을 압니다. 저는 그 여인을 무척 사랑합니다. 그 여인의 품에 안길 때마다 저는 행복합니다. 근데 그 다음을 잊어버린 거야. 그런데 그 여인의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쫓겨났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뭐죠? 메시지의 핵심이 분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조크도 punchline이 중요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복음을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했어요. 여기 복음, good news, 기쁜 소식입니다. 여러분, 전도의 punchline은 복음입니다. 사마리아 여인도 punchline을 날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십구 절에 보면 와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여러분, 복음의 핵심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전해야 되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리스도께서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스타인벡이라고 하는 유명한 화가가 있어요. 그는 교회에 출석한 지 오래된 교회 멤버입니다. 종교인이었지 신앙의 감격을 알지 못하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면서도 자기 속에 그 종교적 열심 때문에 그림 한 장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제목이 십자가상의 예수입니다. 근데 하루는 옆집에 사는 어린 소녀가 놀러 왔어요. 그리고는 있는 그 그림을 보면서 이 화가가 설명을 장황하게 했습니다. 그러자 그 소녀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아저씨, 저 사람 굉장히 나쁜 사람인가 봐요. 아니다. 이분은 굉장히 훌륭한 분이다. 그런데 왜 저렇게 죄수처럼 죽어요? 그것은 자기 죄 때문이 아니라 사람들의 죄 때문에 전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거야. 그러자 소녀가 화가를 쳐다보면서 물었습니다. 그러면 저 사람이 아저씨를 위해서도 죽으셨나요? 아저씨를 위해서도 죽으셨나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도 죽으셨습니까? 오늘 우리 찬양팀이 한 찬양을 통해서 함께 찬양하면서 저는 많이 울었어요. 그리고 그 찬양이 힘이 됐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여러분, 이렇게 불렀던 것처럼 사마리아 여인도 그것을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동네 사람 눈치 보고 피해 다녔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난 후에 담대하게 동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시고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목사가 있었는데 친구가 개그맨이에요. 근데 이 목사가 목회가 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친구를 만나가지고 나는 열심히 설교도 하고 전도를 하는데 목회에 열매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친구 개그맨은 사람을 웃기기도 하고 울리기도 하고 잘해요. 목사가 친구에게 그 이유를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개그맨 친구가 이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그건 간단하네. 자네는 진짜를 말하면서 가짜같이 말하고 나는 가짜를 말하지만 진짜같이 말하기 때문이네.
사랑하는 아예야 성도 여러분, 세상과의 관계에서는 여러분들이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지 않은 이웃과의 관계에서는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복음을, 여러분들이 만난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간직하시면서 다음 세 가지 질문에 여러분 한번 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일터 혹은 여러분 직장 사회에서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둘째로, 여러분 주변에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 열 명을 한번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 복음을 전해야 할 그 사람은 누구인가요?
너는 너라서 좋고 나는 나라서 좋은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